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제룡전기 차트 보시면 추세 자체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다가 이 이평선 라인을 돌파를 해주는 상승이 나와줬어요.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매물대를 쌓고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볼륨량이 터져 주긴 했지만 공통적으로 이 저항 라인을 맞고 떨어졌어요. 지금 중요한 게 이 매물대와 이평선 라인 올라오고 있죠. 지금 이 이평선 라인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지켜주면서 한 번 더 상승을 해준다면 이 매물대 라인을 한 번 더 터치를 하러 갈 가능성이 높아요. 이때 당연히 돌파 후에 안착을 해준다면 상승 자체가 더 이어서 할 수 있겠죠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삼백구십칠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사백오십 분까지만 봐드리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